안녕하세요. 저는 우직입니다. 오늘은 한번 먹방을 찍어볼 건데, 자, 소리가 좋은 것과 아니면 소리가 좀 좋은 것을 한번 해볼 건데, 먼저 일단 여러분들 소리를 잘 들리기 위해서 이어폰을 꼽을겠습니다. 꼽으면 이렇게 딱 끼고 일단 낄게요. 오, 자, 일단 이 조그마한 구운 오징어 매콤한 맛을 한번 찍어볼게요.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껌을 한번 찍어볼게요. 일단 귀가 안 좋은 게 아니라 소리를 더 잘 할 수 있게 이렇게 조금 먹어볼게요.
그러니까 그냥 20년은 어금니 빠져가지고 매워가지고 잘 못 씹습니다. 안 씹혀요. 이거 요거 하나만 더 먹고 껌 먹도록 할게요.
요 자일리톨 껌을 한번 먹어볼게요. 지금 밖에 소리 나는 거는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일단 이렇게 신라 여기 한 팩 더 있습니다. 제가 샀습니다. 엄마랑 아빠랑 아침에 먹고 가시라고 이렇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맛있죠? 지금까지 구독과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. 뿅!